안녕하십니까. 백수농장 농업경영주 백수입니다. 오늘은 아까 대밭골에서 감나무 동면을 위해서 신문지로 감나무를 싸주고 내려왔습니다. 감나무가 동해를 입을 것 같아서 신문지를 싸주고 일주일 만에 샤인머스켓 포도 하우스에 와봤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하우스는 일중 무가온 하우스입니다. 일중 무가온 하우스고 불을 떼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떤 분이 문의가 있었습니다. 지금도 위창과 측창을 열어놓고 지내는지. 예, 맞습니다. 여기 이 지역은 샤인머스켓 농가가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대부분이 수확이 끝나면은 측창과 위창을 열어놓고 개방을 해놓고 지냅니다. 겨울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가온을 하시는 분들은 아마 그 십이월 중순경에 아마 측창과 위창을 내려서 가온을 하시고, 저 같은 무가온 하우스는 그냥 측창과 위창을 열어놓고 겨울을 납니다. 근데 동해 위험성이 있지 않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지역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이 지역의 무가온 하우스 대부분의 농가는 측창과 위창을 열어놓고 겨울을 지내도 동해를 받지 않았습니다. 작년에 제가 일 년생을 키우면서 측창과 위창을 열어놔 봤었는데 크게 크게 뭐 동해를 입고 그런 게 없고 전부 다, 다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염려할 부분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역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제가 저쪽에 보면은 온풍기가 있습니다. 온풍기. 저 온풍기를 나눈 이유는 그 올해 그 삼월 달에 놨습니다. 왜 놨는가 하면은 봄에 갑자기 온도가 내려가서 그 순이 나왔는데 포도순이 나왔을 때 갑자기 온도가 동해를 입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동해, 냉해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대비해서 제가 이 메가테크를 온풍기를 놔놨습니다. 제가 가온을 하기 위해서 나눈 건 아니고 그 냉해 동해 방지를 위해서 순이 나왔을 때 냉해를 입으면은 문제가 발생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눈 거고, 그리고 혹시 올해나 내년에 커튼을 하게 된다면은 커팅하게 되고 혹시 가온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지 않냐, 그래서 나눈 겁니다. 그리고 일주일 전에 왔을 때 제가 심심해서 여기에 대나무로 활죽을 만들어서 미니 하우스를 하우스 안에 만들어 놨습니다. 저쪽에, 저쪽에는 그 상추를 일주일에는 뿌렸고, 여기는 시금치를, 여기는 비트를 씨앗을 뿌렸습니다. 근데 오늘 확인해 본 결과 아직까지 그 신초가 올라오지 않았습니다. 아마 뭐 이 주나 삼 주 있으면 올라오겠죠. 그리고 이제 그 제가 뭐 겨울인데 할 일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지금 오늘 와보니까 저 온도계를 보니까 이십일 도더라고요. 지금 오후 두 시입니다. 오후, 오후 두 시인데 하우스 안이 이십일 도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하우스 안이 그 날씨가 춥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낙엽이 지지 않고 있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빨리 낙엽이 져서 얘들이 빨리 잠을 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생식을, 생식, 생식이 아니지, 생장, 생장, 생장 활동을 하고 있다는 것은 만약에 이러다가 갑자기 추위가 닥치면은 아까 말씀 누구 말씀 맞다나 그 동해를 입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 입장에서는 좀 따뜻할 때 좀 빨리 낙엽이 져서 얘들도 빨리 동면에 들어가서 잠을 푹 자고 내년에, 내년에 다시 생장 활동하면 좋겠습니다. 잠을 사람과 마찬가지로 그 나무나 이런 것도 잠을 겨울에 동면을 해서 잠을 푹 자면은 건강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하여튼 백수가 오늘 오래간만에 하우스 일주일 만에 왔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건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